안녕하세요. 승호베베TV입니다. 오늘은 연격 마스터 4팩을 까볼 거예요. 한 팩 까보겠습니다. 하나르바임에 양마 비크니트 V 더블 레어 나왔고요. 하나 더, 한 팩 더 까볼게요. 꼬링크, 모다피, 가재군, 레돈벌레, 연격의 두루마리 소용돌이권 아이템 나왔고요. 한 팩 더 까볼게요. 철각참, 문양이, 탕구리, 몸이, 이렇게 끝. 버프론, 체리버, 탕구리, 가라르 마임맨, 마임콩콩, 킹드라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레어는 한 개, 비크니트 V 더블 레어는 한 개, 나머지는 U랑 C입니다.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이 영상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문양이, 탕구리, 몸이, 연격의 두루마리 소용돌이권, 꼬링크, 모다피, 가재군, 레돈벌레, 가라르 마임맨, 비조도, 냐옹마, 철각참, 버프론, 체리버, 탕구리, 마임콩, 갈리엘르 마임콩콩, 레돈벌레, 킹드라, 비크니트 V까지 나왔습니다.